경기 침체 속 인천의 주택가격 하락세가 커지고 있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구월 넷째 주 인천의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한 주 만에 영 점 삼일 퍼센트 떨어지면서 올해 들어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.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.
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구월 넷째 주 인천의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백육 점 사로 전주 대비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 압박 속에 매매 가격 지수 하락세가 심화되더니 올 일월 이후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. 인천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벌써 이십일 주 연속 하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올해 유월까지 백구를 유지했지만 칠월 들어 백팔 대로 떨어졌고 두 달 만에 백육 점 사까지 주저앉았습니다. 구별로는 연수구가 영 점 삼팔 퍼센트로 가장 많이 내렸고 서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계양구와 부평구, 미추홀구도 영 점 삼이 퍼센트씩 떨어졌습니다. 전세 가격도 동반 하락했습니다. 구월 마지막 주 인천의 전세 가격 지수는 백일 점 오로 한 주 만에 영 점 삼삼 퍼센트 내려갔습니다. 지역별로는 미추홀구가 마이너스 영 점 사오 퍼센트로 가장 하락폭이 컸고 부평구와 서구, 연수구 등에서도 하락이 두드러졌습니다. 이런 가운데 한국은행이 시월에도 기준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갈 가능성이 커 주택시장 하락세는 당분간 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.